집합건물해결사 멘토 전현진입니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남들이 만들어준 자리라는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릴까 합니다. 우리가 이 관리단에 있는 그 관리인, 관리위원, 감사라는 분들은 공적인 업무를 하는 분들이죠. 그래서 사적인 본인의 영리와 연관시켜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남들이 만들어준 이러한 공적인 업무의 자리에 있을 때는 해야 할 발언과 하지 말아야 할 발언을 가릴 수가 있어야 되는 거죠. 자리는 순간적이고 이름은 영원하기 때문인 거죠. 자, 그런데 보면 여러분들 생활형 숙박시설이나 비즈니스 호텔 같은 경우에 운영사들이 어떤 과거에 뭐 시행사가 운영사를 했던 이게 문제를 일으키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본인들이 이제 관리단에 있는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이나 감사들이 주축이 되어서 이게 직영법인을 만들었다고 해보죠. 직영법인 또 외부 운영사도 들어오고, 근데 직영법인도 영리법인이거든요. 그렇죠? 그 똑같은 영리법인이면 외부 운영사가 들어온 거하고 동등한 구조로 가져가야 되고, 외부 운영사도 외부 운영사 상당히 노하우로 가지고 하듯이 직영법인도 직영법인대로 가져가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직영법인에 있는 운영사에 있는 이사분들이나 이런 대표 이사분들이 바로 공적인 업무에 있는 관리인이나 관리위원이나 감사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용 부분에 대해서 있죠. 문제를 일으키고 본인들이 마치 있죠. 아주 굉장히 공정하게 정의롭게 하는 것처럼 마치 이야기를 하면서 오히려 외부 운영사들한테 굉장히 불이익을 주는, 외부 운영사와 소유주분들이 들어가 있는 이런 데는 뭐 그런 발언권 행사 못하게 하는 이런 사태들이 실제 전국 각지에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다시 싸움이 또 일어나고 있죠. 예를 든다면 여러분들, 그 공용 부분에 어떤 모임을 가지는 어떤 공용 부분 자리가 있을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공용 부분 세미나실이나 이런 데는 소유주분들을 위해서 필요한 경우에 우리가 그 공용 부분을 사용해서 해야 되는데, 직영운영법인들은 마치 본인들은 이제 그 마케팅을 하기 위해서 하는데 그 공용 부분을 사용하게 하고 외부 운영사는 사용하게 못하게 한다. 이래서는 안 되는 거죠. 그 특별히 또 공용 부분은 그런 어떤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아닌 거죠. 해서는 안 되고요. 본인들이 다른 데 가서 본인들이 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들이 관리위원이나 관리인이나 감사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본인들이 마음대로 그 공용과 공적인 업무와 사적인 업무를 구별을 못하는 일들이 종종 발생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니까 본인들 말은 많죠. 그 과거에 어떻다느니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떤 곳은 있죠. 똑같이 이렇게 이제 직영 운영법인을 만들어 가지고 좋은 취지로 갔어요. 그럼 나중에 돼서 알고 보니까 이사나 대표이사나 이런 분들이 본인들이 마치 특별한 사람도 된 듯이 말하고 하면서 있죠. 더 좋은 운영사들이 들어와서 그 계약 구조도 상당히 좋고 보증까지 다 해주고 막 이런 좋은 운영사들이 들어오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허위사실을 유포하면서 있죠. 이런 곳들도 많이 있습니다. 상당히 제가 볼 때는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저는 볼 때는 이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리는 좀 순간적이고 있죠. 이름은 영원하죠. 우리가 그래서 세월이 가면은 자리는 잊혀지고 이름은 오래오래 남게 됩니다. 남들이 만들어준 이렇게 자리라고 하는 것이 더덥기 짝이 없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무엇을 하든 간에 우리는 불의와 타협하거나 지나치게 아부한다든지 그다음 소신에 벗어나는 말과 글과 행동으로 자신의 평판을 깎아내리지는 말아야 되겠죠. 그래서 더더욱 중요한 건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남이 만들어준 자리를 있죠. 자신과 동일한 것으로 착각해가 공적인 업무와 사적인 업무를 분간을 못하고 마치 있죠. 관리 또는 관리위원들이 그 어떤 운영사의 대표이사나 이사나 뭐 이런 걸 맡으면서 있죠. 본인이 어떤 이야기를 할 때는 그 어떤 자리에서는 운영사 이야기할 때는 본인이 운영사 이사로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관리단의 공용 부분에 어떤 뭐 이야기를 해서 이런 게 보면 헷갈리게 만들고 마치 관리단과 직영운영법인이 마치 모든 것이 본인들이 다 해야 되고 외부 운영사는 마치 문제가 있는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이러한 사람들한테 헷갈리게 만드는 아주 파렴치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랫동안 제가 보면 지금 알아온 사람들 중에서도 보면 별거 아닌 자리를 차지한 이후부터 아까 그런 자리를 말하는 겁니다. 운영사 자리 그리고 뭐 관리단에 있는 임원으로의 자리를 차지한 이후부터 있죠. 뭐 공적인 업무와 사적인 업무를 구별 못해가지고 자신을 과대평가해가지고 자신이 무슨 특별한 사람인 것처럼 된 듯이 말하고 행동하고 해서 있죠. 그 사람이 결국 문제를 일으키고 이렇게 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스스로가 겸손하게 경계하고 공적인 자리와 사적으로 영업하는 것은 엄연히 구별해서 해야 된다는 겁니다. 특별히 제가 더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까처럼 여러분들 그 직영운영법인을 만들어서 호텔에 하는 사람들일수록 있죠. 관리단의 관리와 관련된 임원으로 자리는 차지하는 것이 바람직하지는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으로 인해 가지고 오히려 더욱더 있죠. 문제를 일으키는 경우가 세상에 대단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이 역사를 통해서 봐왔을 겁니다. 그런 두 가지를 같이, 세 가지를 같이 하는 이런 일들로 인해서 그런데도 우리는 안 그럴 것이다 라고 또 다시 이야기를 합니다. 상당히 자기 기만적이죠. 본인들이 그렇게 만들어놨고 본인들이 또다시 한 것도 없으면서 그렇게 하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유심히 보시고 있죠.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여기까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합건물 해결사 멘토 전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